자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흰 장갑의 마술사 필박입니다. 자, 이번 시간 이웃하거나 또는 이웃하지 않는 경우에 원순열은 어떻게 구하는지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네 쌍의 커플이 원탁에 둘러 앉을 때 커플끼리 이웃하게 앉는 경우의 수를 구하시오 그랬습니다. 그래요. 자, 그러면 커플이 이제 네 커플이 있네요. 그래서 이렇게 원탁에 앉는데, 자, 여기에는 우리가 이제 A 커플, 뭐 B 커플, 뭐 C 커플, 뭐 D 커플, 뭐 이렇게 우리가 앉아볼 수가 있겠죠. 그죠? 그래서 뭐 써볼까요, 한번? 뭐 A, B, C, D 이렇게. 그죠? 자, 그런데 커플끼리 이웃해야 된대요. 예, 그래서 일단 네 커플을 먼저 앉힙니다. 그럼 얼마죠? 그죠? 일단 일렬로 배워 사 팩을, 자, 구십 도 돌릴 때마다 똑같죠? 그죠? 삼백육십 나누기 구 하면 사 이렇게 되겠지. 됐습니까? 아, 삼백육십 나누기 뭐라고? 어, 구십 하면 사가 되죠. 그죠? 어쨌든 그죠? 구십 도 돌릴 때마다 똑같은 게 네 번 생긴다는 것입니다. 음, 한 바퀴 기준으로 했을 때. 자, 그런데 커플끼리는 붙어 있어야 된대요. 붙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어디 갔냐? 왜 안, 왜 안 나오니? 어. 여기는 얼마? 그죠? 이 팩. 매너상. 뭐 두 가지긴 하지만 매너상. 세 명이면 삼 팩이니까. 여기도 얼마? 이 팩. C도 그렇다면 이 팩, 이 팩. 왜냐면 D, 지네끼리 순서 바꿀 수가 있잖아요. 그 요거는 삼 팩이니까 육이 되겠고요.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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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십육인가요? 그래서 답은 얼마다? 예, 구십육까지. 이렇게 해서 답을 내주시면 되겠습니다. 됐죠? 자, 다음 문제입니다. 자, 일본인 네 명과 중국인 세 명이 원탁에 둘러 앉을 때 중국인끼리는 이웃하지 않는데요. 아, 그래요? 자, 여기서 혹시 이렇게 좀 푸시는 사람이 있을 것 같아요. 이거 조심하세요. 뭐냐면, 일단은 뭐냐면 전체 경우의 수를 구해. 그 다음에 중국인끼리 이웃하지 않게 그랬으니까 중국인끼리 이웃하는 거를 뺀대요. 그러면 답이 안 나와. 왜냐하면 뭘 착각했냐면 중국인 세 명이 이웃하지 않는다고 그랬으니까 중국인 세 명이 이렇게 붙어있는 이런 것도 되지만 이렇게 두 명만 이렇게 붙어있는 경우도 안 된다는 거예요, 지금. 근데 우리는 전체 경우의 수에서 이웃하는 걸 뺀 거는 요 경우만 뺀 거예요. 요 경우는 빼지 않은 거예요. 그럼 이럴 경우는 어떡하냐? 아, 두 명일 때는 가능해요. 두 명일 때는 전체 경우의 수에서 이웃하는 거를 빼도 되는데 세 명 이상일 때는 안 돼요. 지우개 어디 갔니? 어, 세 명 이상일 때는 안 됩니다. 그럼 어떡하냐? 이웃해도 되는 거. 그죠? 걔를 먼저 해주시는 거예요. 그래서 일단 여기 나와 있는 총 일곱 명 중에서 여기다 한번 해볼게요. 일단 일본인 네 명을 먼저 우리가 어, 배열합니다. 그래서 일, 일, 일 번, 일 번. 이렇게 먼저 배열을 해주시는 거예요. 됐습니까? 그 일본인을 배열하는 건 당연히 얼마죠? 그죠? 사 팩을, 예, 그죠? 사로 나누면 되겠습니다. 물론 삼 팩이니까 외워서 풀어도 됩니다. 관계없습니다. 단 왜 그런지는 알고 풀라고 그랬습니다. 나중에 입체도형에서도 이렇게 좀 써먹어야 되기 때문에 그래요.
그 다음에 중국 세 명은 뭐 붙어있으면 안 된대. 뭐 싸웠나 보지 뭐. 그지? 예, 중국인 세 명이니까 그러면 앉을 수 있는 경우의 수가 바로 요런 데 있는 거죠. 요런 데, 요런 데, 아니면 요런 데, 아니면 요런 데, 요런 데, 이렇게 앉을 수는 있겠죠. 더 이상은 없잖아요. 그 중국인 세 명이니까 어, 첫 번째 중국인이 앉을 수 있는 경우는 네 군데 중에 한 군데죠. 그래서 네, 뭐 여기에 뭐 중국인이 앉았다. 그럼 나머지 세 군데 앉을 수 있죠. 두 번째 사람은. 그래서 뭐 여기 앉았다. 이제 두 개 남았죠. 그래서 이렇게 해서 굳이 뭐 우리가 사 피 삼이라고 쓸 필요는 없고 그냥 이렇게 그냥 써주는 게 어떨까 저는 싶네요. 됐죠? 네. 계산하면 삼 팩이니까 삼 팩은 육이고요. 요거는 이십사니까 정답은 얼마다? 그쵸? 백사십사. 그래서 답을 일 번. 예, 이렇게 골라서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됐죠? 자, 다음 문제입니다. 인성이네 가족은 부모님을 포함해서 일곱 명이래요. 자, 일곱 명 모두 우리가 원탁에 앉을 때, 자, 인성이의 양옆에 부모님이 앉는 경우의 수를 구하시오 그랬습니다. 자, 모두, 아, 예, 아, 모두래네. 얘는 한 두 가지로 일단 풀 수 있는데요. 원순열과 직순열 둘 다 가능할 것 같네요. 자, 이제 원순열 한번 해드리겠습니다. 원순열로. 그럼 먼저 인성이와 부모님 이렇게 세 명이 이렇게 일단은 앉았습니다. 예, 일부러 하나 취급해달라 이런 얘기입니다. 나머지 모두 몇 명 남았죠? 어, 네 명 남았네요. 자, 네 명 나온 거 그러면 어, 잘 그려야 되네. 이렇게. 그죠? 요 세 명, 넷, 다섯, 여섯, 일곱이죠? 그래서 일단 여기를 먼저 일단 일렬로 배열한 다음, 그죠? 얘는 한 바퀴 기준했을 때, 그죠? 칠십이 도 돌릴 때마다 똑같죠? 그죠? 오케이. 아, 삼백육십 나는 게 오한 거예요. 그죠? 그러니까 다섯 번이 똑같다고. 그 다음에 인성이 양옆에 부모님이니까 인성이 오른쪽이 아버님이냐 어머님이냐. 그래서 여기는 그냥 이다라고 쓰는 게 맞아요. 두 가지입니다. 됐죠? 이 팩이 아니라. 값은 똑같겠지만. 그래서 여기는 사 팩이 되는 거죠. 곱하기 이가 돼서 정답은 얼마? 사십팔 가지. 이렇게 해서 하나를 풀어볼 수가 있겠습니다. 괜찮죠? 자, 이번에 원순열 개념으로도 한번 가볼게요. 자, 원순열 개념입니다. 자, 오늘은 일곱 개를 다 그리면 되겠네요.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이렇게 되겠습니다. 그럼 먼저 인성이가 기준이니까 이제 인성이 먼저 앉힙니다. 자, 먼저 인성이가 앉는 경우에서는 몇 가지입니까? 그렇죠? 인성이가 앉는 경우 일곱 가지가 아니라 한 가지입니다. 좀 써드릴까요, 여기? 인성이. 그 다음에 아빠, 네, 아버님, 어머니, 엄마. 네, 그 나머지 뭐죠? 네 명 이렇게 그냥 쓰겠습니다. 요 순서는 바뀌어도 돼요. 관계없어요. 그래서 인성이가 앉는 경우는 일곱 가지가 아니에요. 아무데나 앉으면 돼요. 왜? 원순열은 차이가 없어서 생긴 거거든. 그러니까 어디 앉아도 똑같다는 겁니다. 한 가지예요. 그럼 앉는 순간 더 이상은 뭐가 된다? 원순열이 아니다. 따라서 아버님이 앉는 경우에는, 그죠? 여기 앉을 수도 있고 여기 앉을 수도 있어. 그래서 두 가지예요. 그래서 여기에 아빠가 앉았다라고 한다면 당연히 여러분들 엄마는 여기만 앉아야죠. 인성이 양옆에 부모님이 앉아야 되니까. 그래서 엄마는 한 가지밖에 안 되는 겁니다. 나머지는 언급이 없죠. 그래서 사 팩이에요.
계산하면 결국 이 곱하기 사 팩 똑같지 않습니까? 그래서 답은 사십팔 가지가 돼서 정답은 사십팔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사실 뭐 여러분들 그냥 어떤 걸로 해줘도 관계없지만 원순열, 직순열 둘 다 풀 수가 있기 때문에 둘 다 알아두시는 것이 무조건 시험 볼 때 도움이 됩니다. 됐죠? 자, 다음 문제입니다. 자, 세 학생 A, B, C를 포함한 여섯 명의 학생이 자, 원탁에 둘러 앉을 때 A와 B는 이웃하고요. 어, 뭐 얘는 좀 친한가 봐. B와 C는 이웃하지 않는데, 아, 뭐 좀 사이가 안 좋나 보네. 그지? 예, 그때 경우의 수가 얼마인지 물어봤습니다. 자, 원순열 우리가 직순열 둘 다 가능한데 아마 풀이는 원순열로 돼 있는 것 같거든요. 얘는 제가 판단할 때는 직순열이 조금 더 나을 것 같아. 직순열을 할 줄만 안다면 그게 좀 더 나아요. 그러니까 제약 조건이 많은 경우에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직순열이 더 나아요. 예. 그러니까 여섯 명이니까 한번 해볼게요, 여러분들. 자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나름대로 좀 비슷한 간격으로 한번 해봤습니다. 자, 누구부터 한번 해볼까? 그냥 A부터 한번 해볼까요? A가 있고 B도 있고 C도 있고 나머지 뭐 언급은 없으니까 나머지 세 명이야. 그럼 이제 A가 앉을 수 있는 경우는 몇 가지일까요? 그렇죠, 여러분들. 잘하셨습니다. 뭐 몇 가지라고? 그지? 이제 대화가 되네. 한 가지입니다. 아무데나 앉읍시다. 이렇게 <laughs> 여섯 가지가 아니에요. 다시 한번 원순열은 차이가 없어 생긴 거라고. 알겠죠? 어디든 앉으나 똑같다는 얘기입니다. 그럼 이제 앉는 순간 더 이상 원순열은 아니라는 얘기입니다. 자, B는 B는 어, 이웃한데 그럼 B는 A 오른쪽 여기 아니면 A 왼쪽 여기 앉을 수 있죠. 그래서 두 가지예요. 그럼 예를 들어 뭐 B를 여기다 한번 해봅시다. 됐죠? 다음 C입니다. C는 B랑 사이가 안 좋아. 그러니까 C는 여기 앉으면 난리가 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여기만 아니면 되니까 하나, 둘, 세 군데 중에 한 군데를 앉으면 되겠습니다. 그럼 매너상 C를 그냥 여기다 쓸게요. 계산하기 좋게. 나머지 어, 왜 안 나오냐? 어, 왜 안 나와? 어, 오케이. 자, 나머지요. 예, 오케이. 나머지는 이제 세 명이니까 그대로 삼 팩 이렇게 해주시면, 자, 육, 육이 얼마? 삼십육. 이렇게 해서 답을 몇 가지다? 삼십육 가지. 이렇게 해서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됐죠?